직접 풀어보세요. 다음과 같이 0부터 2분의 파이라는 값 사이에서 코사인 파이 코사인 x가 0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이때에 a랑 b 값을 구해야 b-a를 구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선은 코사인 x가 0보다 작거나 같게 되는 범위를 구하면 다음과 같이 2분의 파이부터 2분의 3 파이에 있을 경우에 코사인 x가 0보다 작거나 같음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이 안에 있는 값이 2분의 파이부터 2분의 3 파이라는 값이 된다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x값을 구할 수 있게 됐죠. 따라서 2분의 파이보다 작거나 같고 2분의 3 파이보다 작거나 같은 파이 코사인 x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다시 생각해야 될 것이 이 코사인 x를 더 이렇게 늘려가지고 그리게 된다면 코사인 x가 0보다 작거나 같게 되는 경우는 더욱더 많이 존재합니다. 다음과 같이 2분의 5파이부터 2분의 7파이라든지 마이너스 2분의 3파이부터 마이너스 2분의 파이라든지 이렇게 등등 매우 많은 경우의 수를 가지게 됩니다. 여기서 안에 있는 파이 코사인 x 값은 당연히 마이너스 파이부터 파이까지의 값을 가지기 때문에 우리가 쓸 수 있는 범위는 이 두 가지가 됩니다. 하지만 또한 x가 0부터 2분의 파이의 값만을 가지기 때문에 아랫부분은 생각할 필요가 없게 되고, 따라서 2분의 파이보다 큰 그 x의 범위를 구하면 되고, 이는 0부터 3분의 파이라는 값이 되게 됩니다. 따라서 a는 0, b는 3분의 파이이기 때문에 b 빼기 a는 3분의 파이가 됩니다.